The doors are on your left.
여의나루역. 이 날씨에 한강에서 버스킹을 하는 미친 인간이 있나 싶은데 그게 접니다. 제가 서울 공식 버스커잖아요? 거기서 이제 12월 스케줄을 잡아주셨어요. 또 추운 날씨지만 버스킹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은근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요? 이곳이 제가 오늘 공연을 하게 될 여의나루역 2번 출구 근처 저 무대 제가 공연을 하게 되겠죠? 네, 저분이 선배님이시네요. 저분이 공연하고 있는 위치에서 저런 컨셉으로 저도 공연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다. 재밌겠는데? 원손으로 기타 연주하기 쉽지 않으실 텐데 저의 미래가 되겠네요. 저는 이렇게 현장에 먼저 오면 한적한 곳을 찾아서 혼자 연습을 하는 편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버스킹을 위한 연습 버스킹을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제가 뭐 하는 줄 알고 멈춰서 쳐다보는 분도 계세요. 네, 그러면은 그냥 합니다. 저만의 오해였던가요? 미리 와서 이렇게 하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좀 리본.
지하철 속 이 장면 어제 꿈에서 봤나 대체 매일이 지나치고 하이볼 너를 원해 하이볼 내게 전해 We can go higher 말해봐요 make it 감사합니다.
어쿠스틱으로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저게 뭔 노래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조금 유명한 노래도 어쿠스틱으로 재밌게 저의 스타일로 노래를 하고 또 저의 자작곡도 좀 하고 이럴 생각입니다. 다음은 태연님의 I 들려드릴게요.
Pictures of the sky 그래서 나 꿈꾸듯이 fly My love is so beautiful. 다 알지만 지금은 모를래 진지한 이야기들.
바람은 자유롭고 나의 맘은 물들고 파도처럼 춤을 추고 그 모든 것들은 푸른 날 이것처럼 그렇다니 파랑을 해볼까. 그건 정말로 중요하네.
<laughs> 와우. 감사합니다. 노래 부르다가 뭐 이거 전쟁이 났나 했는데 또 아름다운 불꽃놀이가 <laughs> 이렇게 났어요. 또 어떻게 되게 많은 분들이 가셨는데도 끝까지 저를 이렇게 보신 분들 너무 감동입니다. 그런데 또, 이거 말해야 되는 건가? 너무 예뻐요. <laughs> 저 그냥 조용히 하고 BGM이 될 수 있다면 BGM이 지금 돼보겠습니다.
어느 날 문득 고개 들었을 때 넌 그곳에 떠 있었어. 이제는 없을 거라 여겼던 다시 밤하늘에 뜬 별. 별아 별아 머나먼 우주에 살고 있는 별아 내게도 모두가 별아 내게도 모두가 잠든 한밤의 외로움이 있다면 떨어져도 좋아. 나의 품속으로 떨어져도 좋아. 어떤 예고 없이도 안아줄게 별아. 끝없는 마음으로 안아줄게 별아 별아 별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써있다시피 싱어송라이터 은호수였고요. 네, 검색하면 저희 노래가 많이 나오고요. 네, 유튜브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방금 마지막 곡이었고요. 여러분 아름다운 추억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